아니, 이거 뭐야? 아니. 아, 오케이. 야, 아니, <laughs> 좋아, 야, 좋았다.
오지 람머스 출동 어떠십니까?
아이고, 진호보노 형님!
눈에 확 띄게.
5G 람머스 출동 어떠십니까? 눈에 확 띄게? 당분간 눈에 띄지 마. 아, 가자, 가자, 여러분들. 5G 람머스 하자. 5G 람머스가 어때? 그죠? 아, 심지어 아까 구독권도 쏴주신 형님이잖아.
오지 가시고 지지대는 거 한순간일 것 같은데.
아니, 여러분들 잠깐만. 진짜 5G 할 거면 이런 것까지 찍어야 되잖아. 좀 극단적이긴 하네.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유치아까지 들자고? 인탑 가냐고요? 요무도 갈 거냐고요? 아가리 닥치세요! 아이, 뭐야 저거는! 마스터 이? 이 새끼들 정신 못 차렸네? 진짜 람머스한테 혼이 좀 나봐야겠네 이 친구들. 티딩타타신 파파야 팅타파야 파파 도도다다다다다다다다. 어때? 존나 멋있었지? 아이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하는 뉴메타 연구소 여러분들 오랜만에 발빠른 람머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편집자 형님이 라이브는 못 보신다 그랬거든요. 아니 요즘에 편집자 형님 약간 해이해진 게 아닌가. 조회수가 안 나오면은 본인이 딱 책임을 지고 자기가 뉴메타를 찍어서라도 조회수를 올려놔야지. 어? 아주 그냥 불순해요 여러분들. 섹스. 2tier 3tier까지 올라와가지고 심지어 다음 패치가 또 탱커 패치예요 여러분들. 람머스도 탱커니까 아마 승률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자 여러분들 람머스 꿀팁! 여기 박으면 다 맞음. 개쩔죠 여러분들. 어? 한 마리 안 맞은 것 같기도? 어? 저거는 진짜 갱 가야 되는 라인 아닙니까? 일부러 낚는 것 같기도 하고 힐 마인드? 이럴 때는 한번 꼬아서 갑시다 여러분들. 아! 사고 났다. 11가 죽었다. 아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빨아들여 빨아들여! 아니 그걸 맛있게 빨아야지. 그렇게 해버리면 어? 아니! 어이 뭐야 이 새끼. 야 멍 때린다 이 새끼. 나이스. 도발 쓰지도 않았는데 도발 걸린 것처럼 멍 때렸네. 일단 복 가는 중, 복 가는 중. 근데 Q가 없어요. 저 Q가 없습니다. 아! 아 어떻게 안 되냐? 뭐 없어.
흔들리지 마라.
야 노플 노플 노플. 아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컨셉대로 가자. 오늘 이거 <laughs> 저 신발부터 샀습니다. 나 진짜 미래 없어. 이거 기동신 샀어 이거.
좋아요. 야, 이번에는 왜 큰 거 안 박히냐? 이게 여러분들 약간 디테일이 필요한가 봐. 아, 잘 박아야 돼? <laughs> 그래, 잘 박아야지 그럼. 지금 딱 좋아. 미드 맛있게 익었어 지금. 갑니다. 이야, 우후. 아, 씨발! 아니, 이 새끼는 또 뭐야? 그대로 가는 중. 안녕하세요. 저 포식자예요. 아, 씨발. 아, 뭐야? 아이, 야! 아이, 놀다가 이거 괜찮아. 나 무리를 걷는 자야. 무리를 걷는 자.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갱 갈 때마다 갑니다 해달라고? 유튜브 사람들 그런 것도 모름. 갑니다. <laughs> 야, 이거는 내가 볼 때 풀 있어도 잡았다, 솔직히. 오케이, 갑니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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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흔들리지 말아요.
어?
사 엘레사 티리비.
이 새끼 그냥 쥐새끼, 쥐새끼, 쥐새끼. 좋았다. 조심 조심! 갑니다! 씨부랄 놈들! 아예 Q가 풀렸어! 도발. 아, 점프! 도발! 아니, 잠깐만! 가는 중! 너에게 닿기를!
라스리안 암비.
끝! 끝! 더해, 더해, 더해! 도발!
평화가 함께하시.
막타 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야! 야, 9분의 6kill 람머스는 씨발 태어나 처음 해보네. 그리고 확실한 건 여러분들, 옛날보다 람머스가 jungling이 확실히 빨라졌어. 그 옛날에 그 병신 람머스가 아님. 일단 먹을 거 먹어주고. 야, 뺏길 뻔했다. 이건 무조건 보시지. 이야, 씨부랄!
가엔나 티리비.
<laughs> 아, 야, 이거. 야, 이 새끼. 야, 이거! 이거 잡아, 이거! 가비, 가비.
흔들리지 마라.
아, 야, 씨부랄! 가지고 놀다가 노시야, 이런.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아, 빨리 더 달려보고 싶다. 11호 궁 받고 이러면 얼마나 빠를까. 아, 아니! 벌써 키면 어떡해. 그래, 가자! 아니, 씨. 이거 뭐야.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니. 야, 좋았다. 개사기 챔프. 아니, 저 새끼들 조합 뭐야? 택마이의 그르킨 씨. 태볼방 마스터이? 나는 태어나서 택마이는 처음 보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씨발 뭐야? 아니, 모르고 포식자를 먼저 눌러버렸네. 에라이, 그래도 죽어라.
평화가 함께하시.
아, 아니 님들 잡았어? 잡았다 이건. 아니 씨부랄, 이건 또 뭐야? 아니, 아 피해! 아 고맙습니다 마이님. 그건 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저거 뭐야 저거. 에이, 저 새끼랑 1대1 한번 떠야겠다. 야, 너 도대체 너 무슨 캐릭이야? 이리 와봐. 아니, 보여줘봐 너의 힘을. 어? 아니 님들 센데? 아니 하지만 나도 에너지를 숨기고 있다고. <laughs> 나도. 아니 이 사람 힐도 들었어 씨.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아니 이거 무슨 쓰레기 빌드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존나 웃기네 이거. 야 이거 저 새끼들 당황해서라도 <laughs> 좋습니다. 아니 야 아니 야 자야 궁도 못 썼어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
야 좋다 좋아. 야 이거 나쁘지 않네.
라스리안 온비.
이러시면 안 돼요 마이님. 안 돼요 마이님. 저 스마도 있다고요. 아이 뭐야 이 새끼. 아이 개고수네 이 새끼. 아니 여러분 저 나중에 우리도 해볼까? 탱마이? 근데 오히려 저거 할 거면 정글로 해야 되지 않나? 정글로. 어머머머머머머. 여기서 좀 기다려볼까? 야 이동속도 몇 가지 나온지 한번 보자 이거. 어? 기다려봐. 아직 기다려. 아직 때가 아니야. 좀 더 깊숙하게 나왔을 때. 이번에는 궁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어? 가자. <laughs> 야 어디가 야, 이거 멀리 가긴 하네. 이거 멀리. 야. 님들 다음 유채화 때 제이스 관문도 써보자. 어? 쟤네 좀 깊어?
흔들리지.
<laughs> 야, 아니 이 새끼들 뭐야? 아니 잠깐만. 야, 아야 이거, 아야 근데 이거, 아이 질리언 없냐? 질리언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집중하시.
야, 2000밖에 안 나와 이거? 아, 좀 아픈데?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질리언까지 있었으면 진짜 좀 더 맛이 좋긴 하겠다. 스마 쓰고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laughs> 이거 뭐야?
라스리안 온비.
Good. 메자이 10stack까지 받았습니다 이번에. 어?
나
지키러 가는, 복수하러 가는 중. 아이.
야, 근데 고뎀이라 잘 안 견뎌지긴 한다.
편집자님 주의
야, 근데 꽤 세네? 그죠? 야, 의외로 센데? 아, 근데 님들 내가 원래 그게 없네. 가갑이 없잖아. 이게 가갑이 가야 원래 저런 애들은 좋아 죽거든. 원래 람머스한테 최고의 딜템은 가갑이긴 하거든요. 갑시다. 가요.
라트리안 온.
가요. 가요. 아이, 근데 내가 너무 빨리 도착했잖아, 이거. 아니, 야, 나밖에 못 가네, 이거. 야, 이거. 아니야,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님들 이거 내가 원래 점프는 하지 말자. 팀이 못 따라와. 어?
가엔나 키리비.
조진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나 용 칠 때가 아니잖아. 아니, 잠깐만. 아니. 아, 괜찮아. 아니, 이것도 뭐야? 야! 마이가 언제? 데려왔어, 죽여, 데려왔어. 뭐야, 이거 탱마이! 아니.
물러서실까?
님 탱마이 좋은데? 에이, 너무 질기마다 이씨 지겠다, 이거. <laughs> 이 사람 내가 볼 때 나 못 봤다. <laughs> 야, 이거. 야! 이 정도면 내가 볼 때. 어? 마이 뭐야? 네가 뭐 람머스 옆에서 그런 게 될 것 같아? 어, 된다, 씨발. 아니, 돼! 아니, 저거 씨발 뭐야? 저 사기야, 씨발! 야, 내 메자이! 저거 뭐야? 아니, 저거 사기인데? 아? 님들 이거 뭐임? 아니, 이 새끼 개사기챔. 근데 여러분들 진짜 한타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서 집중해서 해보자.
집중하세요.
이걸 들어온다고? 근데 Q 거리 줘도 될 것 같은데? 그럼 도발 맞음?
흔들리지 말아요.
이 새끼 아니, 아무리 네가 탱마이라지만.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라트리안 옴니. 흔들리지 말아요.
이걸 맞춰, 씨발! 이걸 맞춰, 이 새끼! 개고수야! 동체 시력 뭐야? 아, 얘네 사용인데? 럼블 궁으로 뺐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야, 근데 나라면 가능할지도. <laughs> 안녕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아니, 너무 무리 아니냐고.
평화가 함께하시. 노력은 인정해.
빼자, 한 턴 빼자. 괜히 이거 무리하다가 사고 나면은.
사엘레사 티리.
아, 아니, 당신 죽으면 안 돼! 아니, 이 큰일이네, 이거! 아, 이건 또 뭐야? 아니, 이거 갑자기 이게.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이불알. 아니 씨부랄. 아 이거 뭐야? 아니 당신들 다 죽으면 어떡해? 우리 이거 끝나잖아 이러면은. 아니 여러분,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만약에 할 거였으면은 유미 질리언까지 있었으면 개쓰레기예요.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아 무슨 택마이 스토리텔링이에요. 오케이, 그럼 일단 이거 올려. 올리고 택마이까지 2편으로 짜는 거지. 일단 여러분들 우리 이속 람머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난 잘했어. 나 억울해. 딜량 보면 난 잘했을 거야. 어?